끝. 일주일 뒤 출원 사실 증명원이 나왔습니다. 명칭, 출원번호, 출원 일자 등이 상세히 기재되어 있습니다. 서류만 봐선 최종 등록까지 가려는 출원인지 정책대출을 노린 출원인지 분간이 안 됩니다. 지식재산처는 신청 확인서에 불과한 서류라고 해명했는데 문제는 이런 취지가 정책대출 심사 땐 반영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업의 기술력 수준을 평가할 주요 자료 중 하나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기보의 정책대출 심사 항목입니다. 계량평가 열두 개 항목 중 하나인 지식재산권 수준에 출원 여부가 반영됩니다. 기보가 최근 오 년간 가출원 등을 근거로 보증한 대출은 만 팔천 건, 육조 삼천억여 원, 한 건당 평균 삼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이 중 약 오 점 육 퍼센트가 제때 상환이 안 된 부실 대출이 됐습니다. 기보 정책대출의 전체 부실률보다 높았습니다. 기보는 가출원 여부가 대출 평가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이를 뒷받침할 통계는 없다고 했습니다. 정책대출 컨설팅 현장의 얘기는 다릅니다. 가출원이 있냐 없냐에 따라 심사 통과 여부는 물론 대출 한도도 달라진다고 설명합니다.
가출원에서 받는 것도 당연히 좀 더 플러스 요인인 거죠. 그래서 증액 신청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요.
지금까지 기보가 가출원을 활용한 부당대출 여부를 점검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KBS뉴스 황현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동해안을 제외한 강원도 전역에 한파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강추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동해안의 건조경보 등 건조특보가 내려진 영동 지역은 강한 바람까지 불면서 오늘 하루 설악산에서 권금성을 오가는 설악 케이블카 운영이 일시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기상청은 동해안과 산지에 강풍 예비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내일 새벽부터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 이상 강풍이 불겠다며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산림청이 한 번에 만 리터의 물을 퍼부을 수 있는 대형 헬기 한 대를 신규 도입했습니다. 산불 진화 헬기 중에 담수량이 가장 많은데 강풍에도 강하고 야간 비행까지 가능해 산불 대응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폭포수처럼 물을 산에 쏟아붓는 대형 헬기. 이 년 전 산림청이 해외에서 임차해 운영한 씨에이치 사십칠 시누크 헬기입니다. 만 리터 가까운 물을 담수해 현장에 투입이 가능합니다. 산림청이 이 년 만에 같은 기종 헬기를 구매해 도입했습니다. 물탱크 용량만 일만 오백구십구 리터, 사십 초 안팎이면 담수가 가능한데 기존 헬기보다 담수 속도도 빠릅니다. 기존 헬기보다 담수량도 이천 리터 이상 많은데 야간 비행까지 가능합니다.
안정성도 높고 또 바람에도 강한 어떤 이런 특성이 있어서 저희 우리 대형 산불에 훨씬 더 대응하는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신규 헬기 도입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주력 헬기 운용 차질이 장기화된 데다 대형 헬기인 에스 육십사까지 단종되면서 추진됐습니다. 산림청은 이번에 들여온 신형 헬기와 같은 기종인 일곱 대 등 모두 여덟 대의 대형 헬기를 이천이십구 년까지 도입할 계획입니다.
육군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헬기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조종사, 정비사분들이 많이 배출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국내에서 운용하기가 기존 헬기보다 더 수월할 것입니다.
산림당국이 올해 산불 조심 기간을 열흘 이상 앞당겨 총력 대응에 나선 상황. 강원도도 산불 진화 임차 헬기 여덟 대를 조기 투입하고 운영 기간을 늘리는 등 산불 발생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
삼척시가 임기제 공무원 채용 과정에서 업무를 부적정하게 진행한 사실이 강원도 감사위원회에 적발됐습니다. 삼척시는 일부 사안에 대해 미흡한 점을 인정하고 관련 직원들을 징계했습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척시는 몇 해 전 공고를 내고 동물보호센터에서 근무할 임기제 공무원 한 명을 뽑았습니다. 응시 자격 요건은 동물보건사 자격증 소지자의 실무 경력 일 년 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강원도 감사 결과 보건사가 아닌 애견미용사 자격을 제출한 응시자가 서류 전형에 이어 최종 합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당 응시자는 관련 분야 근무 경력도 부족했습니다. 또 다른 해 실시된 행정복지센터 내 수도시설 운영관리 채용에서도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직무 분야와 관련이 없는 경력을 제출한 응시자를 최종 합격시켰습니다. 더욱이 과거 해당 응시자와 같은 팀에서 근무했던 삼척시 직원이 기피 신청을 하지 않고 시험위원을 맡아 서류 전형을 진행했습니다. 강원도 감사위원회는 정당한 경력을 가진 응시자 두 명이 서류 전형에 합격하고도 최종 임용되지 못하는 피해가 발생했다고 봤습니다. 이 밖에도 삼척시가 이번 감사에서 임기제 공무원 채용과 관련해 지적받은 사항만 모두 열 건에 이릅니다. 강원도 감사위원회는 삼척시의 이러한 행정이 공무원 채용 업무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훼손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삼척시는 응시자가 없어 재공고를 내는 일이 반복돼 응시자 경력을 폭넓게 인정하면서 벌어진 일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심사위원 기피 신청 등 관련 법령은 사전에 몰랐다는 입장입니다.
저희가 숙지를 못했던 부분은 저희가 지금 반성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 업무 담당자나 이런 사람들이 안 될 수 있게 외부 위원이나 지금 다른 분들을 이용해서 어, 서류 평가를 하고.
삼척시는 강원도 요청에 따라 관련 직원 한 명은 감봉 일월, 다른 직원 세 명은 견책 처분을 내렸습니다. 다만 자격이 충족되지 않는데도 이미 뽑힌 임기제 공무원들에 대해서는 채용을 취소할 계획은 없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라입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가 발표한 강원 소비자 동향 조사 결과를 보면 이달 강원 소비자 심리지수는 백칠 점 팔로 전달보다 영 점 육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는 향후 가계 수입과 소비 지출 전망 등에서 부정적인 응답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현재 생활 형편과 가계 수입 전망 모두 전달보다 각각 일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반면 향후 경기 전망은 전달보다 삼 포인트 상승해 가계재정 상황 개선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강원도 수출이 사상 처음으로 삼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수출 품목 구조 전환과 수출 시장 다변화가 이뤄낸 성과라는 평가입니다. 이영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강원도의 수출액은 삼십억 육천이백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비교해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강원도 수출이 삼십억 달러를 돌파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강원 수출은 글로벌 무역 여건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안정적인 성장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 그리고 보호무역주의 등 대외 여건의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강원 수출이 일정 수준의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품목별로는 의료용 전자기기와 면류, 의약품 수출이 강원 수출을 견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강원도의 수입액은 사십억 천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한 해 전보다 일 점 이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 수입 규모가 수출 규모를 큰 폭으로 웃돌면서 강원도 무역수지는 구억 사천구백만 달러의 적자를 보였습니다. 강원도는 올해를 수출 제이 도약의 원년으로 정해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수출 사십억 달러 달성을 목표로 정했습니다. 도내 기업들의 대체 시장 발굴과 전략적 해외 진출 지원도 강화됩니다.
면류라든지 의약품이라든지 전선 이와 같이 좀 상품 다변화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올해에는 결국은 수출 중심 기업들을 얼마나 육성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수출 구조 고도화와 지역기업 육성이 강원 경제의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영일입니다.
심영섭 전 강원경제자유구역청장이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유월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 후보로 강릉시장에 출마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심 전 청장 외에 김홍규 현 강릉시장과 권혁열 강원도의회 의원, 최익순 강릉시의회 의장, 김동기 전 유네스코 대사 등이 출마할 전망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김한근 전 시장과 김현수 강릉시의회 의원이 출마 선언을 한 데 이어 김중남 강릉시 지역위원장 등이 공천 경쟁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의장단 선거를 앞두고 동료 의원에게 금품을 건넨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된 고성군의회 김진 의원이 보석으로 풀려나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보석 조건은 보증금 납부와 주거지 제한, 참고인과 증인 등 사건 관계자들과 연락 금지 등입니다. 앞서 김 의원은 수형 생활을 하면서 매일 반성하고 뉘우치고 있고 고성군민과 주민 편에서 낮은 자세로 열심히 일하겠다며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에 보석을 청구했습니다. 오늘 낮 열두 시 삼십 분쯤 강릉시 중앙동의 한 도로에서 사십 대 A씨가 몰던 승용차가 도로변 상가 건물로 돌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길을 지나던 육십 대 B씨가 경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고 상가 유리창 등이 파손됐지만 건물 내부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은 운전자 A씨가 우회전을 하는 과정에서 운전 부주의로 사고를 낸 걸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이상으로 아홉 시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